자, 여러분, 지난해 파산 신청한 거래소 FTX죠. 최근 소식에 따르면 FTX와 연관된 지갑에서 1천만 달러어치의 토큰이 다른 FTX 관련 지갑으로 옮겨졌다고 해요. 이런 큰 규모의 자금 이동은 시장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특히 가격이 급격하게 떨어질 위험이 있죠. 그런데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 궁금하시죠? 사실 FTX는 그들의 채무를 상환하기 위해 보유하고 있는 암호화폐를 팔아야 하는 상황인데, 과거에는 FTX가 34억 달러어치의 암호화폐를 가지고 있다고 공개했었고 대부분이 유동성이 적은 토큰이었다고 해요. 지금의 계획에 따르면 가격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매도 규모를 일주일에 1억 달러에서 2억 달러로 제한시킬 예정이에요. 그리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대표적인 암호화폐는 특별하게 헤지 용도로 사용될 예정이고, 판매 계획이 있다면 10일 전에 채권자 관련 단체에 공지를 할 것이라고 해요. 그 외에도 staking을 통한 수익도 채무 상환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또 이런 매각 절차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진행된다는 거예요. 아직 결정된 건 아니지만 9월 13일에 델라웨어 파산 법원에서 이 매각 계획에 대한 심의가 있을 예정이라고 하니 우리도 꼭 주목해 봐야겠죠? 자, 여러분, 무려 주말부터 이렇게 수익 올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수익률 내는 거, 이거 정말 쉽지 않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여기 이분 수익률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다들 수익률 잘 내고 잘 따라와 주고 계십니다. 저희는 말도 안 되는 수익률로만 운영하는 무료방이 아닙니다. 이런 기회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100% 무료 상담 서비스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세력 종목, 스트라이크 같은 종목들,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해서 언제 매수할지, 언제 매도할지 이런 정보를 모두 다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구독자님들도 무료 상담 받아보시면서 함께 수익을 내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 위에 보이는 제 번호
010-2020-0491 숫자
여기로 9 보내주시면 돼요. 밤낮 없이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답장해드리고 무료 상담 진행해드릴게요. 그럼 구독자님들, 이런 수익률 함께 경험해 보실 분들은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최근에 리플랩스와 SEC 사이의 법정 다툼에 관한 소식이 나왔었는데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리플랩스는 최근 법원에 서류 제출을 했는데 여기서 SEC의 항소 신청에 충분한 근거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원래 SEC는 리플의 XRP 판매가 증권법을 위반하지 않았다는 판결에 불만을 표현하고 이를 항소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지난달에 나온 토레스 판사의 판결이죠. 판사는 리플이 기관 투자자에게 XRP를 판매했을 때는 증권법을 위반했다고 판단했지만 XRP가 거래소에 상장되어 일반 투자자들이 거래하는 부분에는 위반 사항이 없다고 판결했어요. 요약하자면 리플은 SEC의 항소 신청을 거부해야 한다고 법원에 주장을 하고 있고 판사는 리플의 일부 행위에만 증권법 위반을 인정했다는 점인 거죠. 계속해서 이 사안의 변화를 주목해보고 업데이트 소식이 나오는 대로 전달해드릴게요. 자, 트론이 리플의 후발주자가 될 것 같아요. 지금 트론이 활발한 움직임은 없지만 ABC 패턴을 그렸다가 B자리에서 반등 나오고 슈팅하려는 지점에 딱 있거든요. 이런 상황을 보니까 리플의 차트랑 굉장히 똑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너무나도 이상적인 그림이 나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트론의 이런 움직임에 대해 어떤 의미가 있을지 물음표를 던질 수 있겠죠. 아, 이게 시작점인가? 호재인가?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그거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아실 필요도 없어요. 아니 뭐 물론 알면은 좋기야 하겠지만 보통 뉴스 이후에 급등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뉴스 이런 거 아예 생각도 하지 마시라고 강조하고 싶어요. 참고로 저는 차트를 이용해 암호화폐 분석을 해오고 있는데요. 이미 8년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뉴스는 중요하다는 거 알지만 차트는 그런 뉴스와 사람들의 감정을 모두 반영합니다. 이게 전부 차트를 형성하는 어떤 그런 요소라는 거죠. 이해하시겠나요? 다른 코인 분석 유튜버들 보면서 아니 차트를 잘 본다는데 왜 이렇게 뉴스를 강조하냐 뭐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거 이해가 가지 않아요. 예? 저는 뉴스 분석가가 아니고 일부러 뉴스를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차트 분석은 기계처럼 해야 하고 진입가, 익절가, 손절가를 미리 정하고 그것을 지켜야 합니다. 뉴스로만 움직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010-2020-0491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010-2020-0491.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